레트로 감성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꼭 눈여겨봐야 할 콜드스타 클래식 레트로 무소음 탁상용 캠핑 BLDC 유선 미니 선풍기. 이 제품은 빈티지한 디자인과 현대적인 성능이 완벽하게 어우러져 어디서든 멋진 인테리어 포인트가 되어줍니다.
Artlist dot i o.
무소음 기술로 조용한 환경에서도 시원함을 즐길 수 있어 사무실이나 침실에서도 사용하기 딱 좋아요. 컴팩트한 크기와 유선 연결로 안정적인 바람을 제공하며 휴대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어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도 완벽한 선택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스타일리시한 레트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, 그리고 조용한 작동까지 모두 갖춘 이 미니 선풍기로 시원함과 멋을 동시에 챙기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